안녕하세요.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입니다. 오늘은 성공으로 가는 습관의 힘에 대해서 이야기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제 하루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것은 매일 조금씩 쌓아 올린 습관의 결과물이다. 큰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작은 습관들이 중요하다. 그 작은 변화들이 결국 기적을 만든다. 당신의 일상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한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성공을 쌓아간다. 꾸준함은 재능을 이긴다. 매일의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는다. 성공은 특별한 날에 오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루틴 속에서 찾아온다. 작은 성과를 과소평가하지 말라. 그 작은 성과들이 모여 큰 결과를 이루게 된다. 매일 아침 당신의 목표를 떠올리고 결단력을 다져라. 꾸준한 노력은 결코 당신을 배반하지 않는다. 변화를 원한다면 매일의 루틴부터 점검하라. 그 안에 미래의 성공이 숨어 있다. 성공은 언제나 당신 곁에 있다. 오늘의 루틴이 그것을 불러올 것이다. 기적은 오늘도 당신의 작은 습관 속에서 자라고 있다. 매일의 선택이 기적을 만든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는 한 성공은 반드시 찾아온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나아가는 그 작은 발걸음이다. 지금 시작하라. 당신의 일상이 변할 때 인생도 바뀐다. 성공을 꿈꾸면서도 꾸준함을 간과하지 말라. 그것만이 당신을 정상으로 이끌 것이다. 오늘이 그날이다. 새로운 습관을 시작하여 더 나은 내일을 만들어라. 당신의 인생은 당신의 손에 달려 있다. 매일의 선택이 그것을 형성한다. 작은 습관들이 모여 삶의 큰 그림을 완성한다. 그 힘을 믿어라. 꾸준한 노력은 당신의 인생을 재창조할 것이다. 모든 것은 당신의 결정과 행동에 달려 있다. 오늘의 작은 변화가 내일의 큰 도약을 만들어낼 것이다. 매일의 루틴 속에서 그것을 찾아라. 운명은 언제나 오늘의 선택으로 빚어진다. 매일의 루틴이 당신의 길을 밝히는 등불이 될 것이다. 어려운 순간이 올 때마다 당신의 루틴을 믿어라. 그 속에 당신의 힘이 숨어 있다. 지금의 작은 결정이 미래의 큰 성공을 결정짓는다. 매일의 선택이 미래를 설계한다. 평범한 오늘이 쌓여 비범한 내일을 만든다. 지금 이 순간의 일상을 소중히 여겨라. 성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다. 당신의 일상 속에 그것이 숨겨져 있다. 매일의 습관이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당신은 이미 변화하고 있다. 작은 것을 소홀히 하지 마라. 그 속에 진정한 성공의 비밀이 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자만이 마지막 승리를 가져간다. 매일의 루틴이 당신을 인도할 것이다. 당신의 꿈을 현실로 만드는 힘은 바로 오늘의 습관에서 시작된다. 탁월함은 작은 행동에서 비롯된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루틴을 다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성공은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에서 시작된다. 당신의 루틴이 오늘 무엇인지가 중요하다. 그것이 내일의 당신을 결정짓는다. 꾸준함은 가장 큰 자산이다. 변화를 원한다면 작은 노력을 지속하라. 포기하지 않는 자만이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다. 그 길은 매일의 습관으로 이루어진다. 오늘도 당신의 루틴을 점검하라. 그 안에 당신이 바라는 모든 것이 있다. 미래의 성과는 바로 지금 이 순간의 작은 선택과 행동에서 비롯된다. 성공의 비밀은 결코 복잡하지 않다. 매일의 작은 노력이 그 비밀을 쥐고 있다. 당신의 노력은 결코 배반하지 않는다. 그 작은 단계가 끝없는 성공의 길을 열어줄 것이다. 오늘의 선택이 당신의 인생을 바꿀 것이다. 성공은 당신의 일상 속에 있다. 작은 습관이 쌓여 큰 변화를 만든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라. 매일의 루틴이 당신을 성공으로 인도할 것이다. 오늘 시작한 작은 행동이 내일의 큰 성과로 이어질 것이다. 매일의 습관이 당신의 미래를 구축한다. 인내와 꾸준함은 당신을 절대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다. 조금씩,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의 길을 걸어라. 미래의 성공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당신의 선택과 노력이 만들어가는 표현이다. 매일의 작은 변화가 쌓여 기적을 이룰 때 당신은 비로소 그 가치를 깨닫게 될 것이다. 오늘도 당신의 하루를 최고의 루틴으로 채워라. 매 순간 당신의 삶은 변화하고 있다. 변화의 힘은 당신 안에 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한 걸음을 내디뎌라. 이상 어서와 명언은 처음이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